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공연업계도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여름을 앞두고 물을 흠뻑 맞으면서 즐기는 가수 싸이의 콘서트가 삼 년 만에 열린다는 소식에 팬들의 기대가 큰데요. 하지만 암표 판매가 급증해 대책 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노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기가수 싸이의 여름 야외 공연 관람권을 판매하는 온라인 예매처입니다. 다음 달부터 서울과 부산, 강릉 등 전국을 돌며 열 차례 공연이 펼쳐지는데 모두 매진됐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한동안 열리지 못한 인기 공연이라 관람권 확보 경쟁도 치열했습니다.
한 시간 정도 이상 계속 지체하다가 어, 약간 포기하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새벽 두 시까지 <laughs> 네, 계속 접속을 하면서.
중고거래 앱에서 싸이 공연을 검색하자 관람권 판매 글이 여럿 나타납니다. 십여만 원 하는 관람권에 웃돈이 많게는 십만 원 이상 붙었습니다. 처음부터 암표를 팔기 위해 관람권을 산 경우부터 분위기에 편승한 암표 판매도 적지 않습니다.
갑자기 돈이 좀 급하게 필요할 때가 있어요. 다들 이제 비싸게 파니까 뭐 취소할 거면은 약간 손해본다 그런 느낌.
자동으로 구매를 반복 주문하는 매크로를 통해 대리구매를 해준다는 온라인 채팅방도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상 암표 판매와 구매를 제재할 방안은 마땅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옛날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늘날 온라인상으로 거의 모든 입장권이 재판매된다는 측면에서 사회 환경 변화에 맞춰서.
공연법 개정으로 신설된 입장권 부정판매 방지 의무도 무용지물. 노력해야 한다고만 명시하고 구체적 시행령은 없습니다. 현재로서는 암표를 사지 않는 것이 암표를 사라지게 할 최선의 대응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